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. 내 인생 내 거라고 내 마음대로 죄를 밥 먹듯이 하고 거짓말 밥 먹듯이 하고 사람을 폭행하고 전재산을 뺏고 강도 도둑질하고 제비짓이나 하고 진도 제비 목사처럼 고척동에 사는 진도 제비 목사처럼 남의 집 가서 심방한다 하고 도둑질이나 하고 털어가고 형제네 집 가서도 도둑질하니까는 형제들이 다 버림받고 그렇게 악하고 더러운 길로 사니까는 평생 가난하고 평생 인생이 고달파요. 우리 옳은 길을 따를 때에, 주 예수의 길을 따라, 따를 때에 하나님이 환한 빛을 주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인도대로 옳은 길로 삽시다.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, 세계 만민 의의 길, 이 길 따라서 살 길은 온 세계에 전하세. 만백성이 나갈 길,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. 환한 빛 보아라 저 빛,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, 세계 만민이 돌아갈 길, 길가 진리요 참 생명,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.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. 환한 빛 보아라 저 빛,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놀라운 이 소식 전하여라 세계 만민 구하려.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, 만백성이 따를 길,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. 환한 빛 보아라 저 빛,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, 많은 백성을 구한 길, 모두 나와서 믿어라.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니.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. 환한 빛 보아라 저 빛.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아멘. 인생길은 옳은 길이 있고 악한 길이 있어요. 내가 악한 길로 가면서 내가 문제가 해결되기 바래. 내가 사악한 짓만 하면서 돈 많은 사람 꼬셔가지고 사기치는데 사기에 안 넘어가니까 때리고 칼로 찌르고 도끼로다가 머리통을 치고 벽돌로다가 머리를 치고 그렇게 해서 전재산 뺏고 약한 사람, 약한 자 그렇게 하니까는 인생을 그따위로 사니까는 교도소를 지네 집 드나들듯이 들락날락하고 그런 게 바로 목사요. 전라도 진도 목사라고. 제비짓해서 처먹고 사는 목사. 그러니까 평생 뒤질 때까지 가난해. 옳은 길로 살아야지. 옳은 길로. 길 따르라 의의 길, 내게 맘이 의의 길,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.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. 환한 빛 보아라 저 빛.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주 예수 따르라 길, 세계 만민 돌아갈 길, 길가기여 잠시며 검을 두르고 따르라 화평을 어두운 밤 지나서 동진다 환한 빛 보아라 저빛 주 예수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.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, 참 백성이 따른 길. 어두운 밤 지나서 동진다 환한 빛 보아라 저 길. 주 예수님 나라 이 땅에 오겠네 오겠네. 인생길은 두 갈래 길이 있어요. 옳은 길과 죄악의 길. 옳은 길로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. 생수가 넘쳐요. 성령이 넘쳐요. 그러나 내가 옳은 길로 살지 않고 사람 눈에만 잘 보이려고 사람들한테만 아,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. 저 사람 참 꽤, 꽤 괜찮은 사람이야. 사람들한테만 인정받으려고 그러고 하나님께는 저주받아. 사람들한테는 인정받을지만 인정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. 그게 바로 가난과 질병이야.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어. 열매를 보면은 날마다 눈만 뜨면은 돈 돈 돈 돈 돈 돈 후원해줘 후원해줘 돈 좀 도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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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 도와줘 도와줘. 얼마나 악하게 악질로 살면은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셔. 얼마나 악하게 악질로 살면은 맨날 날만 날이면 날마다 쩔쩔쩔쩔 매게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실까? 저주받을 짓만 하니까 저주만 받는 거야. 가난은 저주입니다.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 의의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상에 전하세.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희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정직하게 살 때에, 겸손하게 살 때에, 마음이 진실할 때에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. 주 예수님을 따를 때에, 우리가 옳은 길을 갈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. 아멘. 할렐루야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옳은 길 따르라. 옳은 길 따라. 옳은 길 따르고 예수님을 따라요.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. 생수가 넘쳐요. 성령이 충만해요.